Hey, what's up guys? 네, 안녕하세요. 핏블리 문석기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좋은 PT 트레이너 선생님 고르는 방법을 두 명의 게스트분과 함께 알아보도록 할게요. 일단 먼저 두 분은 PT를 지금 받고 계시니까 PT를 받게 된 이유가 어떻게 되세요?
살 빼려고.
살
<laughs> 살을
빼서, 네.
빼서 바디 프로필을 한번 찍어보고 싶어서 PT를 받게.
네. 아, 혼자 해도 되잖아요.
아, 혼자 못해요.
혼자 의지가 없어서.
에?
<laughs> 왜 혼자 뺄 생각을 안 하셨어요?
아, 그건 맞긴 한데. 뺄 생각을 안 하는 건 아니고요.
아, 네.
<laughs> 뺄 생각은 있는데 이게 <laughs> 뺄 생각은 있는데 살이 안 빠지니까 혼자 하면은.
네, 네, 아유, 그렇다고 합니다. 아, 네, 진정하세요. 네, 네, 네. 살이 안 빠져서.
그리고 아무래도 강도가 혼자 하는 운동의 강도랑 내가 버틸 수 없겠다 생각하는 게 차이가 커가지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요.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확실히 혼자 운동하면은 힘들면 안 하고, 그리고 의지가 아무래도 혼자 하다 보면 좀 약하니까 이런 분들이 꽤 많아요.
안 해.
그래서 PT 하는 경우도 정말 많은 것 같아요. 다들 살 뺄 생각은 있는데 실제로 행동에 옮기긴 힘드니까. 그러면은 PT를 할 때 여자 선생님한테 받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걸 신경 안 쓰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자 선생님한테도 운동 배워보셨어요?
어, 네.
어때요?
여자 선생님한테 배우면 아무래도 좀 편하긴 한데, 남자 선생님한테 배울 때 무거운 무게를 했을 때 믿고, <laughs> 믿고, 안, 예, 보조를 받을 때 좀 든든한 게 있고, 이렇게 레그 프레스 같은 거 원판 많이 껴도 내가 못해도 팔로 <laughs> 들어줘요.
뭐라고요? 아, 아무래도 아, 팔로 들어주니까
다 해준다. <laughs> 옆에서
같이 펌핑되고 막 선생님, 트레이너 선생님들 팔 운동하고
팔 운동.
네.
제가 몇 번 겪어봤거든요. 보조를 하는데 팔이 펌핑이 돼가지고 운동을 쉬었어요. 남자 선생님이 하면은 힘을 더 많이 쓰니까 그런 부담이 적을 것 같아요. 확실히 남자 선생님이랑 여자 선생님이랑 장단점이 있는 게 아무래도 여자 선생님들은 사적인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잖아요. 생리주기 얘기도 좀 부담 없이 얘기할 수 있고 좀 터치가 자유로운 편이잖아요. 남자 선생님은 아무래도 직접적으로 터치를 못하니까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인 것 같아요. 두 분 다 남자 선생님한테 PT를 받아봤으니까 스쿼트를 한다 그러면 어디까지가 약간 두 분이 생각했을 때 코칭이고 어디까지가 약간 좀 성추행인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저는 별로 그거를 신경을 안 쓰는, 그리고 오히려 그렇게 터치를 해줬을 때 어디에 힘이 내가 들어가고 있는지를 알 수가 있고, 그러니까 하는 게 좀,
신경 안 써요? 그렇게 코칭할 때 약간 그 부위에 터칭을 해주는 게 오히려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응, 확실히.
음.
모델님은 어때요?
여자 트레이너 분들은 이렇게 근육에 힘이 들어가는지 직접 눌러보신다면 남자 트레이너 분들은 자기를 눌러보라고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남자 선생님이 코칭을 할 때 터치에 조금 약간 제한이 있기는 한데 저는 오히려 아까 다람쥐님이 말한 것처럼 어느 정도 터칭은 필요하다고 해요. 왜냐면은 트레이너가 멀리서 그냥 자세만 알려주고 카운트만 세주는 거는 진짜 좋은 선생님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음.
왜냐면 사용하는 부위를 이해를 시켜주고 touching을 해주면서 부위를 계속 쓰도록 알려주는 선생님이 좋은 선생님인 것 같아요.
아, 그러면은 트레이너는 꼭 자기 몸이 좋아야 운동을 잘 가르친다고 볼 수 있는 거예요?
네. 이것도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 저는 아무래도 외국에서 트레이너 생활을 오래 했으니까 외국에는 진짜로 몸이 안 좋은 사람들이 좀 선생님들이 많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거가 중요하지 않고 진짜 배가 이렇게 많이 나오신 선생님도 가르치고 딱 거기는 교육자는 교육자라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한국은 아무래도 좀 선생님이 몸이 좋은 게 더 중요한 것 같기는 해요.
음, 음,
근데 저도 생각하기에는 적어도 어느 정도는 회원보다는 몸이 좋은 선생님이 같이 있는 트레이닝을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인데, 그 이유가 본인이 관리를 할 줄을 알아야 남한테 그만큼의 관리를 시켜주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음,
아무리 높은 지식이 있어도 실제로 본인이 행하지 않으면은 <laughs> 본인은 양념치킨 먹으면 닭가슴살 먹으라고 하면은 그건 좀 양아치, 양, 그런 것 같아요.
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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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
근데 그것도 있는 것 같아요. 본인 몸은 엄청 좋은데 라이센스가 없는 사람도 위험한 게, 본인 운동 잘하는 거랑 잘 가르치는 거랑은 정말 다른 개념인 것 같아요.
음, 음,
아무리 본인이 운동을 잘해도 남을 못 가르치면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좋은 교육자는 어려운 내용을 쉽게 이해하기 쉽게 알려주는 사람이 정말 좋은 트레이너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처음에 트레이너를 고르실 때 일단 기본적으로 갖춰야 될 자격증을 보는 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일단 선생님의 몸, <laughs> 되게 좋아. 몸도 보고 외모도 보시는데 일단 몸을 좀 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 영양 코치 자격증이 있는 사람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아무래도 좀 식단까지 관리해주는 선생님이 있다면은 원하는 목표에 좀 빠르게 다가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거를 물어보는 게 좀 신뢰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저는 보통 라이센스가 안 붙어 있는 경우도 있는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그걸 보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이게 큰 금액이니까.
음,
그래서 그냥 경력사항이나 자격사항 정도는 물어봐도 나쁠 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음,
왜냐면 외국에는 법적으로 이렇게 입구에다 붙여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PT 받기 전에 한 번쯤 이렇게 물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격증이라고 이렇게 센터 앞에 붙여놓는데 무슨 교육 수료 막 이런 게 대부분이고 그 뭔가 공신력 있는 자격증이 뭔지 잘 모르잖아요.
음. 어, 네. 어, 맞아, 맞아.
일반인은 그걸
굉장히 좋은 질문인데, 무슨 무슨 자격증 수료는 그냥 말 그대로 그 교육 과정을 들었다는 거예요.
어,
근데 그게 사립 기관에서 하는 경우가 되게 많고, 국가공인 자격증은 딱 하나 있어요.
음,
생활스포츠 지도사 자격증인데, 그거는 한국에서 인정하는 국가공인 자격증이에요. 트레이너들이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사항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국제 라이센스라고 전 세계에서 쓸 수 있는 라이센스가 있어요.
음,
그게 있으면은 한국을 포함해서 뭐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트레이너로 활동을 할 수 있는 자격증이 있는데, 아무래도 그런 라이센스가 있으면은 조금 더 도움은 되겠죠. 아무래도 그 사람이 공부를 조금 더 했다는 거니까. 국제적으로 인증된 NSCA나 NASM 뭐 이런 라이센스를 갖고 있는 선생님이라면 조금 더 믿고 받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너 중에서 딱 봐도 나이가 나보다 어리거나 아니면은 막 진짜 완전 아저씨. <laughs> 이렇게 상관이 없는지.
<laughs> 아, 나이가 중요한지. 이것도 좀 궁금할 수 있는데, 나이가 어리다고 나쁜 건 아닌 것 같아요. 나이가 어리더라도 솔직히 충분히 공부를 한 사람이라면 충분히 잘 가르쳐요.
음,
근데 경력이란 게 무시할 수 없긴 한데, 어느 정도 실기도 분명히 중요한데, 이론도 정말 중요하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이론이 없이 경력만 긴 사람들이 있을 수가 있어요.
음.
그러면 오히려 전 더 위험하다고 생각해요. 뭐 운동 시간을 3, 4시간 동안 가르친다거나 관절이나 그런 거 신경 안 쓰고 너무 고중량을 한다거나 아니면 단백질만 먹는다거나. 다람쥐님 그랬잖아요. 전에 트레이너 선생님이 다람쥐가 아니라 그 단백질만 먹게 해가지고 제가 그거를 보고 바로 식단을 얘기를 한 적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의 기본적인 이론이랑 실기랑 같이 따라주는 사람?
다람쥐. 다람쥐를 먹어요.
그러니까 솔직히 나이대는 별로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인스타그램 같은데 보면은 트레이너님들별로 그 레슨 가격이 되게 많이 차이가 나는데 어떻게
네. 아, 네, 맞아요. 네네. 그쵸. 이것도 굉장히 예민한 문제긴 한데, 트레이너 금액이 정말 천차만별이잖아요. 뭐, 낮게는 5만 원부터 비싸게는 저는 16만 원까지 봤어요. PT 금액이 자격증이나 그 선생님의 능력으로 측정이 되는 경우보다는 약간 유명하거나 인스타그램에서 유명하신 분들이 정말 훌륭한 지도자분들보다 굉장히 많은 페이를 받으면서 가르치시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솔직히 트레이너 금액은 수요에 맞는 시장 공급 가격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막 15만 원이 넘고 1회당 그러면은 조금 저는 비싸다고 생각이 들어요.
음, 음,
금액보다는 제가 아까도 말했듯이 라이센스랑 선생님 경력 그리고 잘 가르치는지 정도?
음,
근데 그게 되게 고르기 어려운데, 지금 실제로 저도 헬스장을 1호점과 2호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런 거를 좀 바꿔보려고 해요.
음.
그래갖고 라이센스를 공개적으로 올려놓고 회원분들이 한 번씩 받아볼 수 있도록. 그게 제가 어플리케이션을 쓰는데 운동 닥터라는 어플리케이션을 써요. 이 운동 닥터가 뭐냐면 여기 들어가면은 저희 선생님들이 떠요. 근데 이게 아까 말했듯이 선생님들 자격증을 저희는 공개를 해요. 보통 아직까지 한국은 법적으로 이게 공개로 되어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저희는 무조건 인증된 자격증 무조건 갖고 있는 선생님들만 쓰기 때문에 그거를 전부 다 공개를 해요. 그래서 선생님마다 자격증이랑 잘하는 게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여기 피트니스 센터를 누르거나 PT 알아보기를 누르면은 주변에 이렇게 선생님들이 나와요. 이거 저 나오죠? <laughs> 되게 좋아하시는데 제 이름 문석기거든요.
아, 네. 아, 네.
아시죠? 네. 이렇게 누르면은 저가 갖고 있는 라이센스가 나오거나 이렇게 잘하는 방법, 뭐 이거 위주로 가르친다, 뭐 저는 엉덩이 위주로 잘 가르친다. PT 금액도 저희는 공개를 해놔요. 왜 그러냐면 PT 금액 가지고 되게 막 할인율 가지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희는 그런 거 없이 정확하게 금액까지 이렇게 오픈을 해놔서 저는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선생님들이 막 금액도 이렇게 상담을 하다가 막 안 할 것 같으면 금액을 낮추고 할 것 같으면 안 낮추고 이런 경우도, 왜냐면 저는 헬스장 운영해 봤으니까 그런 선생님들이 있어요. 근데 그게 되게 불공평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아예 금액도 올려놓고 몇 분 동안 운동이 진행이 되고 어떤 식으로 되는지 이렇게 정확히 나와 있어서 저는 이 어플이 좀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조금 많이 상용화가 돼가지고 소비자분들, 헬린이들이 선생님들이 고를 때 다른 사람들의 후기도 볼 수 있고 라이센스도 정확하게 볼 수 있고 금액도 정확하게 안 상태에서 호갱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이게 내 주변에 있으면 헬스장을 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으니까 이거를 이용해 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이런 게 조금 활성화가 되면은 여러분들이 이렇게 좀 멀더라도 내가 믿을 수 있는 선생님한테 가서 배우는 게 저는 좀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플을 좀 잘 활용하시면은 좋은 선생님들을 고르시는 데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헬린이들이 좀 뒤통수 맞지 않도록 그런 운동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 저희가 이렇게 토크 영상을 이렇게 해봤는데 오늘 영상을 보시고 여러분들이 트레이너를 고르실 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Thank you guys. <laughs> 그러면 제가 티칭할 때 이렇게 막 골반 이런 거 잡으면 막 댓글 엄청 달리잖아요. 막 다람쥐 만지지 마라 막 이렇게 댓글 엄청 많이 달리는데 그런 건 어때요?
조심해라. 지켜보고 있다.
괜찮아요?
근데 저는 좋아요. 그럼 그렇게 해야지 여기 느낌이 오는 게.
그죠? 그죠? 맞아요, 맞아요. 이게 제가 다람쥐를 만지고 싶어서 만지는 게 아니라 정말 철저한 계약 관계고 전혀 그런 거 없어요.
응.
네.